안녕하세요 여러분, 한얼한날입니다. 나이가 삼십이 되면서부터 갑자기 피부에 잔주름이 되게 많이 늘었는데, 특히 웃다가 거울을 보고 나면 이 팔자주름이 안 없어져 있는 걸 보면서 주름이 많이 생기고 있구나 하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들더라고요. 저도 이렇게 늘어가는 주름 케어에 신경을 좀 써보려고 준비한 오늘의 리뷰 아이템입니다. 이 제품 열어서 보여드리면서 제품 설명과 함께 직접 사용하는 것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짠! 이 제품은 바로 비랩스 주름과학연구소 five in one 팔자주름 전용 디바이스 제품이에요. 시중에 나와 있는 제품들에서 피부 관리를 할 수 있는 뷰티 디바이스 제품들이 되게 많은데, 주름 전용 디바이스는 비랩스가 최초여서 저도 한번 사용을 해보고 싶더라고요. 심지어 이게 십오 일 정도 사용을 해보신 뒤에 효과나 변화를 느낄 수가 없었다고 한다면 환불을 백 퍼센트 해주는 십오 일의 체험 기간도 경험하실 수가 있으니까 사용을 해보시고 결정을 해보셔도 좋을 거예요. 일단 요거 열어서 보여드리면 설명서와 본품 그리고 충전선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일단 팔자주름의 핵심 원인은 바로 상순비 익거근이라는 근육이 발달이 되면서 요 팔자주름이 생기게 되는데, 이 팔자주름에 볼륨을 채워 넣을 수가 있도록 도와줄 수가 있는 디바이스로 팔자주름 외에도 주름과 피부에 처짐이 있는 얼굴 부위에 모두 사용을 해줄 수가 있는 제품이에요. 저 같은 경우에도 여러 뷰티 디바이스 제품들을 사용을 해봤지만 막상 써보면 크기가 작은 편이 아니라서 은근히 불편하기도 하고 가지고 다니기도 되게 번거로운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데 이 비랩스 디바이스는 현존하는 디바이스 중에서 가장 작은 사이즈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휴대성이 굉장히 용이한 사이즈로 되어 있어요. 그럼 저도 긴 말 없이 이 비랩스 주름과학연구소 five in one 팔자주름 전용 디바이스 제품 바로 한번 사용하는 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이 위쪽을 보여드리면 백이십 도 헤드 접촉부 설계로 되어 있어서 좁은 팔자주름을 꼼꼼하게 케어를 해줄 수가 있게 되어 있어요. 여기에 five in one 기능으로 저처럼 수부지 피부를 가지신 분들뿐만이 아니라 모든 피부 타입이신 분들께서도 맞춤 케어로 사용이 가능해요. 첫 번째로 고주파 기능이에요. 분당 십이만 오천의 진동으로 노화가 된 근육의 세포를 자극을 시켜서 탄력을 증진시켜 줄 수가 있어요. 두 번째로 이온 저주파 기능이에요. 피부 속 저활동 근육을 자극을 시켜주어서 수축과 이완을 유도하고 미세전류로 화장품을 이온화시켜주면서 유효성분 흡수율을 극대화시킬 수가 있어요. 여기에 세 가지 버전의 엘이디 테라피 기능도 탑재가 되어 있는데, 첫 번째로 육백이십에서 육백삼십 나노미터의 볼륨 부스트 모드로 콜라겐 성장을 자극을 해서 피부의 탄력을 증가시키는 데 도움을 주는 레드, 사백육십에서 사백칠십 나노미터의 relaxable 모드로 피부 진정과 모공 축소에 도움을 주는 blue, 오백팔십에서 오백구십 나노미터의 스킨 리프팅 모드로 멜라닌을 분해하고 피부 속 근육을 생성시키는 옐로우까지 있어요. 앞서서 말한 고주파와 이엠에스 모드, 그리고 엘이디 세 가지 모드는 중복으로 선택이 가능한데, 고주파 모드와 이엠에스 모드를 베이스로 동시에 켜놓고 각 피부에 맞춰서 엘이디 세 가지 모드를 선택해서 사용을 하시면 기기를 두 배로 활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엠에스 모드로 사용을 했을 때 보시면 이렇게 피부가 떨림 현상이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이게 속주름을 펴주는 느낌이 들어서 되게 좋더라고요. 제가 제일 요즘 심각하게 고민하고 있는 팔자주름뿐만이 아니라 눈 밑 꺼짐에도 사용 가능해서 활용성이 되게 좋은 디바이스였어요.
네, 여러분 이렇게 비랩스 주름과학연구소 five in one 팔자주름 전용 디바이스 제품 설명과 함께 직접 사용하는 것도 한번 보여드렸어요. 이 비랩스 주름과학연구소 five in one 팔자주름 전용 디바이스 제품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하단 더보기란에 이 제품 볼 수 있는 링크를 첨부를 해놓을 테니까 하단 더보기란을 참고를 해주시고요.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